네, 안녕하세요. 에릭입니다. 오피스텔을 낙찰 받으신 수강생분이 있어서 인천 미추홀구에 오피스텔 받으신 분이 집에 왔는데, 프리랜서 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신데 오피스텔을 <laughs> 많이 낙찰을 받으셨어요. 주안에 저기 또 받으셨고, 또 부평에도 받으셨고, 오피스텔계 우리가 흔히 뭐 큰손이라고 <laughs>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작년 십일월 한 삼 개월 전쯤에 신탁공매로 이제 낙찰을 받으셨어요. 공매가 사실 명도가 어렵다고 하는데 명도도 잘 수월하게 해서 일억 이천대 후반에 낙찰을 받으셨고, 전세를 일억 육천에 낙찰 받고 명도하고 이제 계약까지 얼마 안 되게 다 이루어져가지고, 미추홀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세 사기 그런 여파가 있긴 하지만 전세 물건이 없어요. 주거용 전세 물건이 없어서 저도 이렇게 임대 놓고 하고 있지만 낙찰 받고 명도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수리 도배까지 완료된 상태면 매매는 좀 힘든데, 전세 같은 경우는 한 달도 안 돼서 다 물량이 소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 한번 구경을 또 한번 해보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처음 경매 공매 시작하신 건가요?
네.
그럼 일 년 동안 몇 개 어떤 물건 받으셨는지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작년에 처음 받은 거는 도시생활주택 하나 받았고요.
음.
그 이후로는 오피스텔만 받고 있는데 일억 이하가 하나 있기는 있어요.
음.
일 년에 네 개.
네 개. 수학 선생님이셔서 저는 뭐 되게 꼼꼼하고 디테일하고 그러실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으셨어요. 진짜 이렇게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고, 제가 본 느낌은 그냥 돈이 있으면 그거에 맞게 그냥 무조건 입찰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 어.
있는 만큼은 그냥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어, 있는 만큼 또 하고 또 회수하고 또 하고 계속 이걸 반복하셨던 것 같은데, 경매도 해보시고 지금 공매도 해보셨잖아요.
네. 네.
네, 어떤 것 같아요? 이런 차이점이나? 음.
공매가 사실 확실히 조금 더 싼 것 같긴 해요.
음. 아, 공매가.
네, 한 천만 원이라도 조금 더 저렴하게 받을 수는 있는데 그에 따른 이제 명도라던가 이런 게 조금 힘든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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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이 물건 명도를 어떻게 하셨었죠?
이 물건은 빨리 나가셨고 안에 계신 분도 좀 피해보신 피해자분이시긴 한데 그냥 이사비 조금 받는 걸로 하고 일찍 빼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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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만 원 드리고 어, 정도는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어, 어, 백만 원에, 어, 어. 그러게.
처음에 전화하기 연결되기까지가 어려웠고 연결되고 나서는 되게 많이 도와주셔서 잘 됐어요.
어, 어, 어. 연결되기 전까지 내용 증명도 보내고 그러셨나?
그쵸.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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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고, 음, 아,
공매되고 나서 왔다 가서 이제 붙였는데 연락이 없어서 이제 선생님께 질문을 하고 어, 내용 증명 보내라 했는데 내용 증명도 안 받아서 보냈던 걸 다시 복사를 해서 집 앞에 들고 와서 테이프를 붙여놨죠.
응, 집 앞에, 응, 아, 아, 어, 어,
그거 보고 연락이 왔어요. 우체국에서 온 거는 아직도 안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내용 증명을 보냈다고 끝난 게 아니고 안 받으면 와서 그냥 복사해서 어, 붙여놓으면은 그거 보고 협박이냐며 <laughs> 전화가 이제 그때 딱 처음 전화 통화를 했어요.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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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딱 현관문에, 아, 음, 연락. <laughs> 게다가, 어, 그때부터. 음. 어, 정말 여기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공매 같은 경우 인도명령이 없기 때문에 이제 직접 커뮤니케이션 명도를 해야 되는데, 우체국 통해서 내용증명 보낸다고 해도 이제 점유자가 없으면 안 받는데, 그거를 또 이제 안 받는 걸 확인을 하고 직접 출력을 해서 문 앞에 붙여놓고 그거를 보고 이제 연락을 받아서 그때부터 이제 명도가 됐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예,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 이제 명도하고 도배하고 계약을 며칠 만에 하셨다고요? 음, 음.
그분이 일월 삼십일일 날 나가셨어요.
네네.
그게 금요일이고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뭐 도배, 잔 고장 난 거 그런 거 싹 갈고 금요일 날 일주일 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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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음, 음,
나가시고 금요일 날 잔금을 치렀는데 그날 저녁에 이제 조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고 부동산 사장님 말씀하시더니 토요일 날 이제 계약을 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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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이, 음. 어, 하루, 하루 안에, 와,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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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고, 어, 대박, 어, 어,
네, 될 것 같다 하셔가지고 빠르게 뭐 보일러도 갈고 와서 청소도 하고 그래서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계약서를 쓰고 잔금을 금요일 날 하고 지금 삼 일 만에 계약서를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내일 들어오시겠대요.
와, 야, 바로 또 입주.
<laughs> 네.
이런 셔스피드도 없는데 도배 청소 후다닥 해버리고 잔금도 바로 해버리고 삼 일 만에.
네네네. 네네네네. 어, 대박 사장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더라고요.
응, 음,
이사 나간 날 말씀을 드렸더니 혼자 오셔서 와서 다 사진 찍고 뭐 여기 이거 해야 될 것 같다, 이거 해야 될 것 같다 하셔가지고 알아서 해주세요.
음, 음. 어. 찍고, 어, 어, 해야 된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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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또 해물점 사장님 연결해주셔서 깔끔하게 고치게 해주시고 알아서 날짜 다 잡아서 고쳐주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되게 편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대박. 어. 그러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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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러게요. 어, 주안역 앞에 대박 부동산 사장님 계신데 정말 중개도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빨리 되는 것 같고, 응, 좋겠고.
네네네. 저 네이버에도 이 건물 아직 안 올라갔잖아요. 등, 등기가 안 떨어져서.
아, 올라가기 전에. 헐. 어떠세요? 이 오피스를 받으시니까? 음.
우선 이거 받기 전에 다른 수강생분 있는 거 같이 한번 보긴 했는데 그때 어 좋다라고만 했었고 이 건물 자체가 좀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선생님께서도 추천해 주시고 하니까 그냥 하자, 어, 예, 예 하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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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저도 이 건물에 다른 층 경매 입찰했었는데 우선 신고해서 뺏겼어요.
네.
저랑은 인연이 없었는데 마침 이제 공매 물건이 나와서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추천을 드렸는데 또 선뜻 한다고 하셔가지고 만약에 안 하셨으면 제가 입찰했겠죠.
음, 음, 음.
덜컥 또 낙찰이 돼서. 그때 신탁 공매로 두, 단독이었나요?
진- 이건 단독이었어요.
단독이었죠. 예.
네네.
최저가에서 조금 더 써서 잘 받았고, 지금 그러면 이제 이것도 exit 했으니까 또 앞으로는 이제 어떻게 또 투자 한번 해보시고 싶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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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는 네, 매매를 한 딱 두 건, 목표가 두 건입니다. 일억 이하 매매 두 건.
목표가 뭐 일억 이하, 어, 지역이나 뭐 이런 데는 있을까요?
네. 집 가까운데.
<laughs> 아직 가까운 데로 볼 수 있으니까, 어, 많죠.
네, 그래야 가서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인천은 또 워낙 물건, 물건도 많고 해서 집 가까운 데 쪽으로 해서 두 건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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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보고, 어, 인천 뭐 워낙 뭐 빌라 물건 많으니까 올해 꼭 또 매매도 원하시는 매매도 했으면 좋겠고, 낙찰하는 횟수에 비해 낙찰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네네.
어, 다 됐고 거의 곧 백 퍼센트네요.
공매는 그냥 넣었더니 다 됐고.
어, 입찰 경매는.
네.
어.
경매도 두 번에 한 번꼴로 계속 된 것 같아요.
그쵸. 예.
네.
뭐, 음, 어, 비결이 있나, 그러니까 확률이 높은, 낙찰 확률이 높은.
처음 딱 떨어지면 그 다음 게 되더라고요.
어.
선생님 시키는 대로 했어요.
<laughs> 예, 저도 좀 여기서 보면 신기했는데, 올해도 그런 좋은 행운이 쭉 이어가시기를, 예.
네네. 아, 가, 네, 꼭 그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새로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이나 주부나 뭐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들이 하고 싶으신 말.
그냥 하면 됩니다.
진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예, 말씀하신 대로 그냥 하는 행동파예요, 진짜.
네. 네, 머리 쓰지 마시고.
응. <laughs> 어, 어, 맞아.
너무 머리 쓰면은 그것도 또 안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뭐 백만 원이라도 벌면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도전하시면 뭐 삼백 벌면은 그것도 한 달 월급 정도인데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